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 실제로 주식 고수가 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차트를 무조건 많이 봐야 됩니다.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에요. 네, 너무 뻔한 얘기해서 죄송한데 차트를 무조건 <laughs> 많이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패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순위 분석에 나오는 애들만 보다 보니까 이런 순위 분석에 나오는 애들은 거의 다 세력주예요. 소형주, 세력주. 가격을 보세요. 지금 얘가 2만원 제일 비싸죠. 2만원, 13,000원, 38,000원. 다 이 밑이에요. 만원 밑, 대부분이 70% 이상이 만원 밑에라서 우량주가 여기 끼질 않아요. 그럼 제가 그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주식은요 분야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우량주 매매가 있고 하나는 소형주, 뭐 잡주라고도 할게요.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나눠져요. 이 우량주를 공략하는 방법이 별도로 있는 거고 소형주를 공략하는 방법이 있어요. 보통 단순하게 얘기해서 이제 외인 수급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우량주가 잘 먹혀요. 그런 부분은. 근데 소형주는 그런 거 없어요. 외인이 돈 들어봤자 얼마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소형주를 보는 사람들은 이제 단타나 큰 수익을 보기 때문에 이 성향 자체가 안 맞아요. 이걸 매매하는 사람과 이걸 매매하는 사람이. 아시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개미가 단타를 치기 위해서 또는 큰 수익을 갖기 위해서는 어차피 금액이 크지도 않기 때문에 이 소형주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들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시지만, 그러면 이 순위에 일단 나온 종목들은 죄다 봐야 돼요. 일단 봐야 돼요. 일단 보다 보면 이게 누적이 되면서 패턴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쌓이기 시작합니다. 쌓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이것저것 주워 듣는 얘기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제가 하는 얘기도 생기고 누가 하는 얘기도 생기고, 뭐 장기 이평선에서 뭐 지지를 밟네, 뭐 어디서 지지를 밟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주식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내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전체적인 이런 흐름들이. 그래서 어쨌든 세력들이 움직이는 패턴들은 비슷해요. 보합, 이 박스권 뚫고 상승, 눌림, 또 상승, 이제 이격도 띄우고 급락, 그 다음 반등, 엠파형, 그 다음 또 급락, 쌍고를 찍거나, 이 패턴이 비슷한 형태로 있기 때문에 크게 늘리면 다 이런 모양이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이런 모양들을 대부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지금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이 판단은 왜 중요한 거냐면, 최소한 여기가 얘가 많이 해먹었구나. 많이 해먹은 종목은 뭐죠? 계속 내리는 거예요. 계속 조정받고. 근데 얘는 아직 크게 해먹은 게 없는데? 라고 보면은 이 종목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눈에 보이진 않아요. 차트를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배운 내용이 있으면 그거를 접목하면서 계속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인데 여러분들한테 기법 하나를 가르쳐 드려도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지 않고 복귀하지 않고 반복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정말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기법을 가르쳐줘도 차트를 많이 안 보면 이해가 안 돼요. 다른 모양인데도 같은 모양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고, 차트를 많이 못 보다 보니까 그냥 단순한 실수 같은 거, 이격도가 5일선과 종가가 굉장히 많이 띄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양이네 하면서 그냥 방심하면서 매매하는 이런 패턴들, 이런 모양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차이는 경험의 차이도 있지만 결국 그 경험이라는 건 차트를 얼마나 많이 보냐 못 보냐의 차이가 나눠져요. 그래서 추천드리기로는 매일매일 3시간 정도는 종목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뭐 그날 오른 종목들의 특징을 쭉 분석해서 모아갖고 자기가 어떤 기준이 있겠죠. 얘는 어떤 식으로 해서 올랐고, 얘는 뭐 밀리면서 올랐고, 얘는 전날 뭐 올랐는데 추가적으로 또 오른 거고, 이런 거를 모아 놓으시고 도움이 돼요. 다 모아 놓으시고 더불어서 하락 종목들도 다 모아놔야 돼요. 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그러면은 얼마 전에 큰 폭으로 떨어졌던 거 얼마 전에 큰 폭으로 떨어졌던 종목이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얘기했는데 그냥 이유 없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 이런 종목도 갑자기 하한가 맞았잖아요. 그러면 하락 종목들을 보다 보면 다음에 또 하한가 맞는 종목이 나와요. 그럼 하한가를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가 보여요. 그게 뭐냐? 상승 추세에서 거래량 없이 올라가다가 상승 추세에서 어느 순간 하한가 나오는 거. 이게 거의 이것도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거래량이 없이 올라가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하한가가 나와요. 비어있기 때문에 물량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누가 가르쳐준 게 아니에요. 저한테. 제가 차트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공통점들이 자연스럽게 보이게 되고 누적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차트를 계속 보면서 그냥 몰라도 보세요. 보면서 누적되고 머릿속에 남고 이런 비슷한 하한가는 이런 거는 좀 눈에 띄잖아요. 이런 하한가 모양들이 이제 눈에 기억이 되고 각인이 된다라는 거죠. 하한가는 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순위에 나왔던 것들을 싹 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든 검색식이 있다면 꼭 하루에 꼭 돌려보면서 검색식의 결과도 쭉 데이터로 놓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어떤 검색식을 만들면 그 데이터를 계속 뽑아냈어요. 계속 뽑아내서 이 검색식의 결과를 보고 또 보고, 그러면서 시장 영향에 따른 패턴도 보고, 그런 식으로 계속 가보는 거죠. 자신의 감대로.
그래서 하루에 3시간 정도는 꼭 차트를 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시간이 거의 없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그렇게 볼 줄 알아야 이게 습관이 돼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더 이게 쌓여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영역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누가 뭔가를 가르쳐 줬을 때도 다른 사람들과 이해하는 게 흡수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무조건 많이 보시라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출발을 실패하면 의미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아무리 좋은 걸 가르쳐줘도 자기 멋대로 해석해요. 차트 자체를. 계속 연구하고 그게 되는지를 이제 계속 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 두 번째는요. 이제 공부를 할 때 있어서 차트 공부가 다양하잖아요. 지표도 많고 이름도 많고 이론도 많고 경제 지표도 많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럼 뭘 공부해야 되냐면 일단 여러분 소형주를 공부하실 거면 심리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심리. 투자자들의 심리. 세력들이 뭘 이용할까요? 개인들이나 다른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해요. 얘네가 이 정도 되면 털어내. 얘네가 이 정도 되면 나가. 얘네가 이 정도 되면 어떻게 해? 를 알고 있어요. 사람 다 똑같죠. 똑같다라는 게 생긴 게 똑같다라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게 똑같아요. 주식에서. 여러분 주식 투자 나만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생각이 뭐냐면 왜 내가 팔면 오르냐 이 생각이에요. 그죠? 그 생각이나 그런 행동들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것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건 얘인데, 자, 어떤 분이 예전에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세력이 터는 신호가 뭔지 알 수 있냐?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일반 투자자가 봤을 때 제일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게 세력이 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건 뭐죠? 그건 long body 음봉이에요. 지지 이탈하는 long body 음봉. 자, 그러면 무조건 long body 음봉이 나온다고 해서 뭐 다 세력이 털고 그런 건 아니지만 올라야 할 자리인데 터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씩. 올라야 할 자리인데 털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세력이 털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역발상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왜 이런 모양이 나왔지? 여기서 뭐 이런 모양이 나왔지? 계속 이런 거를 물어보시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 이 정도 되면은 못 버티고 나가겠다. 아, 이 정도 되면은 많이 나갔겠다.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한다는 거죠. 그럼 역발상적으로 접근을 해서 내가 남들이 팔 때, 그러니까 세력이 의도적으로 뭔가 하려고 할 때 그때 나는 매수를 하는 이런 이제 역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죠. 누구나 다 돈을 벌면 수익이 주식이 안 오르겠죠.
다 수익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주식에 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그럼 이게 오르기만 누군가 계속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교체가 되잖아요. 세력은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엇박자 타는 거예요. 세력이 만들어 놓고 개인이 들어오면 이 물량을 받으면서 세력이 나가는 겁니다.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이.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고민하면서 이걸 연구하면서 역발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역발상으로. 아무도 안 살려고 할 때 살려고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일단 그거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살려고 하는 음봉에서, 부담스러운 음봉에서 사는 연습도 해보는 거고, 그죠? 아무도 안 사는 보합권에서도 내가 한번 사보는 걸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해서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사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런 매매들이 있어요. 남들이 다 살 때 같이 사는 매매도 있고요, 분명히. 그때도 잠깐은 있고. 근데 다 단타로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근데 여러분들이 장타나 스윙이나 이런 걸 하려면 남들이 안 사는 자리에서 사야 됩니다. 남들이 안 살 것 같은 곳에서 내가 사야 돼요. 이해되시죠? 이게 이 관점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이제 다양해져요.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주식의 범위가 넓어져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10% 이상 급등 종목은 우연이 아니기 때문에 죄다 모아야 됩니다. 보시면은 마감을 10% 이상으로 했다. 그럼 다 모아놔야 돼요. 다 알아야 돼요. 보면서 장중에 다 체크해놔야 돼요. 왜 올랐는지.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아무 차트나 봐도요. 아, 그만 좀 움직여봐. 잠깐만요. 아무 차트나 봐도 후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불러오는 건 이런 long body 양봉이 한번 찍혀 있어야 주가가 활발하게 움직여져요. 이렇게 있어야 밀려도 뭐 활발하게 한번 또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해되시죠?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도 했어요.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10% 이상 내내는 다음 달에 또 10% 이상 내니까 잘 잡으라고. 이해되시죠? 한 달에 두세 번 정도의 어떤 급등을 계속 자주 내줬던 애들은 그 뒤에 또 급등을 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10% 종목들을 다 모아놓고 특별히 움직임이 없을 때 갑자기 나왔던 이런 애들을 한번 볼 필요도 있고, 움직임이 강력할 때 10% 내는 건 이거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런 건 제외할 수도 있고. 제 말이 이해되시죠? 예, 한참 막 상한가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그 다음날 눌렸다가 10% 났어요. 이거는 여기에 비하면 약한 거죠, 이런 애들은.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조용한 흐름 속에서 갑자기 10%가 나왔어요. 10% 이상의 급등이. 그럼 그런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제 말이 이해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런 애들은 모아서 연구를 해야 돼요. 제가 그냥 <laughs> 모으기만 하라는 게 아니라 걔네 연구하라는 얘기예요. 걔네를 가지고 연구하세요. 이렇게 했던 애들은 후에 어떤 신호를 주고, 한 달 뒤에 어떤 신호를 주고, 두 달 뒤에 어떤 신호를 주고, 그런 걸 보란 말이에요.
충분히 공부가 됩니다. 그런 것들도 우연이 아니에요. 10% 올라가는 거. 바보가 아니고서 누가 10% 올립니까? 다 그거 누가 하는 거예요. 일부러. 우연이 절대 아니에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테마주를 연구해 보세요. 테마주를. 저거 예전에 얼마 전이죠. 힌트를 한번 드렸는데 테마가 뭐 한두 개 껴있는 종목은 약한 거예요. 세력들은 같이 갑니다. 세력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종목을 5개로 묶어서 같이 보내버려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이왕 이 테마가 먹힐 거면 어떻게든 관련주 엮어갖고 다른 것도 같이 매집해버리면은 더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테마주에 대해서도 연구를 해보세요. 만약에 그런 거 있잖아요. 정치 테마가 있었다 예전에. 그럼 그 테마주를 싹 다 모아서 보고 동시에 움직임을 관찰을 쭉 해보는 거예요. 얘네가 어떤 식으로 같이 움직였는가. 이해되시죠? 이러면 이것도 한 3개 정도는 힌트가 더 나와요. 같이 움직인다라는 포커스에 맞추면 한 3개 정도의 힌트가 더 나오게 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묶인 게 많으면 많을수록 강한 세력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드린 말씀이 이제 테마에 관련돼서인데, 국일제지가 큰 폭으로 상승할 때 테마가 언제부터 튀었죠? 아마 제가 알기로 한 여기서부터 정도 테마가 활발해졌던 걸 기억해요. 이거 그 테마주 다른 거 보면 돼요. 그래핀, 대창으로, 대창 좋은 종목이죠. 자, 얘가 보면 지금 이때 같이 터졌거든요. 제 기록 5월 9일, 5월 9일을 보죠. 5월 9일. 이때죠, 이때. 이때 같이 터졌을 때가 국일제지가. 이때 뭐예요, 그럼? 저도 모르겠어요. 이때 왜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왜 올랐는지. 근데 테마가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테마가 터지니까 얘도 그렇고 대창도 그렇고 뭐 그냥 오르다 말았죠. 이런 건 거의. 그죠? 1,000원에서 2,000원 많이 오른 건 맞지만 보통 테마는 뭐 300%, 400%, 500% 막 이렇게 가기도 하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강한 건 아니죠. 이 종목들이. 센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이런 연구를 해보셔야 돼요. 국일제지 딱 터졌을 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공부가 다 되고 쌓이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고수가 됩니다. 자연스럽게. 제가 지금 다 알려주는 거는 뭐 당연히 그러기 좀 어렵기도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가르쳐 드리긴 하죠. 근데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힌트를 주기만 해도 여러분들은 많은 공부가 되실 거예요. 이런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기만 해도. A부터 Z까지 주식은 공부할 게 굉장히 많아요. 배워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근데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여러분들이 경제 용어를 하나도 몰라도 주식을 잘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주식에 있는 어떤 사건들 있잖아요.
무상증자랑 유상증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신규 상장주 이런 것들. 이거 몰라도 잘할 수 있어요. 이런 거를 몰라도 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러니한 거죠, 주식은. 그러니까 초보자가 용어를 하나도 몰라도 그냥 차트만 계속 봐도 잘할 수 있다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외의 것들은 자연스럽게 알아가게 돼요. 뭐 그렇다고 몰라도 된다 이건 아니지만 제 말의 핵심은 차트는 차트대로만 가는 거예요. 차트는 그냥 차트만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 외에 뉴스도 보긴 봐요. 이게 뭐 관련주인지, 얘가 뭐 대장인지, 뭐 그 정도는 당연히 봐야겠죠. 공시가 뭐가 있는지 그거 자연스럽게 보는 거고. 근데 더 큰 핵심은 이 차트 패턴 유형이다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주 연구하는 것도 아마 굉장히 좋고, 테마주만 잘 연구해도 그냥 사실 거저 벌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거는 뭐 이거는 간다 막 이런 확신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누가 저한테. 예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뭐 고점이 있어요. 에이디테크 뭐 솔루션 맞나요? 에이디테크 솔루션? 놀로지네요. 죄송해요. 자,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막 튕겼잖아요. 그러다 뚫었어요. 뚫었어요. 그리고 이 뚫을 때 테마가 있으면 더 크게 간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언젠가 했었어요. 제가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그땐 이해 못했죠. 왜냐면 그때는 햇병아리 시절이었으니까 아주 옛날에. 근데 지금은 이해가 돼요, 이 얘기가. 그러니까 가르쳐줘도 몰라요. 차트를 얼마 안 보다 보면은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많이 공부하고 보라는 게 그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무조건 이해가 돼요. 저 말이 왜 그랬고 왜 그랬는지, 그리고 그 말이 맞다라는 것도 알아요. 크게 오르려면 테마는 필수기 때문에 그런데 뭐 더불어서 이런 종합적인 게 다 포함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잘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하고 이상 마치겠습니다.